자, 우리 신캐가 나왔으니까 한번 뽑아봐야죠. 네, 저도 여기 첫인상으로 잠깐 써봤는데 나름 재밌는 캐릭터가 나왔어요. 네, 그래서 제노와 그리고 피아를 뽑겠습니다. 지난번에 페르소나 때 제가 좀 충전을 많이 해놔가지고 루맘버랑 뽑기권이 좀 많이 있어요. 네, 그래서 아마 많이 안 쓰고 뽑을 것 같은데 일단은 써서 후기를 좀 남겨볼게요. 피아 뽑기 갑니다. 간만에 또 백야극광 뽑기인데 요즘 제가 뽑기를 잘 못해가지고 <laughs> 자신감이 좀 떨어진 상태인데, 그리고 백야극광은 제가 나름 잘 뽑으니까 잘 나오겠죠. 10뽑에 바로 나올 수 있어요. 피아 뽑기입니다. 네, 5성. 네, 안녕하세요.
野生の新しいボスが。
네, 5성. 예, 신캐도 안 나오네요. 근데 뽑다 보면 나오겠죠 뭐. 이게 하다 보면 나오는 거니까 픽돌만 안 당하면 돼요. 자, 20뽑째. 5성. <laughs>
僕はシルバー。
자, 픽돌만 안 당하면 돼요. 네, 괜찮아요. 그래도 빨리 나왔으면 좋겠어요. 30뽑. 자, 제발 제발. 나왔죠? 나왔죠? 네, 나왔죠? 네, 한 번에 갑시다. 픽돌 없이. 두 개나 나왔어요? 아닌가? 하나 5성인가?
ダメダメ、勇気を出さなきゃ。
나왔습니다. 바로. 야.
いかにも。私が伝説の珍獣トレーナーフィアだよ。
야. 제가 요즘 뽑기에 대한 자신감이 사라졌는데,
こっちはパー トナーのキャロ。どう？
다시금, 자신감을 회복했어요.
国 境パトロール隊のリアだよ。
이렇게나 일찍 나오다니.
僕はシルバー。
<laughs> 하나 더 나왔네요?
風脈。
오.
トンネル工事の現場監督をやってるけど、エンジニアでもあるんだ。
아, 5성이구나. 깜놀했네.
ご招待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자, 일단은 피아는 속썩이지 않게 뽑았고요. 이제 제노 갑니다. 굉장히 갓캐라는 소문이 있어요. 이따 써보겠지만 갑니다. 제노. 얘는 써봤는데 좀 다루기가 어렵더라고요. 그래도 일단 신캐니까 뽑아야죠. 잘생겼으니까. 자, 오늘 이어받아서 바로 또 갑니다. 한 방에는 안 나오네요. <laughs> 망게임이라고요? 잘 뽑아서.
うん。自己紹
あなたが噂の冒険者さんですか？あなたが。
아니, 오이씨, 레인보우도 뽑아야 되는데 레인보우는 안 나오네. 일단 계속 갑니다. 자, 20뽑째. 슬슬 루만볼 쓰고 있죠. 아, 예, 보랏빛. 네, 보랏빛 봐야죠. 점점 솔람보만 쌓이고 있어요. 자, 백야는 예쁜 캐릭터들이 성능이 보통 좋아요. 아주 바람직하죠. 자, 제노. 어? 어? 또 나왔네? 아, 레인보우는 베프 캐릭이에요? 네. 여기도 30뽑에? 오, 되게 잘 뽑네, 나. 여기 있죠? 5성도 2개나 있어요. 픽돌만 안 당하면 돼요.
葉や花びらでも敵を倒せますが。
나 이 뽑기력이 향상하는 건가?
俺は即で。
쟤 원래 이런 사람이 아닌데.
結社に、信念に。
네. 자, 갑니다. 아, 네, 베벌리.
はじめまして。私は バーバリー。
이번에 코스튬이 예쁘게 나왔더라고요.
今回一緒に仕事をさせていただくことになったわ。
베벌리. 갑니다, 또. 아, 쿠스쿠타.
はじめまして。影の町のクスッタと申します。
네, 쿠스쿠타. 진짜 갑니다.
오! 야, 엄청 잘 뽑았네.
観客の皆様、ごきげんよう。サーカス船エメラルド号の団長、マジシャンのジェノでございます。
뭐야? 백야극광 뽑기 확률이 올라간 건가?
こ の出会いは。
원래 인공위성도 보고 천장도 보고 픽돌도 당하고 이게 백야극광의 기본인데?
はじめまして。私はチャンドラ・シェカー ル。皆さんの心理カウンセラーであり。はじめま して。
뭐지? 아니면 나의 뽑기력이 향상된 건가?
あまり 私の片役ばかり見つめないでもらえるか しら。
네, 아무튼 속여지지 않게 뽑았습니다. 피아랑 제노 둘 다. 이렇게 잘 나올 줄은 전혀 예상 못했는데요. <laughs> 한 픽돌 한 두 번 하겠거니 생각했는데, 이거 왜 이렇게 잘 나왔지? 갓게임이네. 거의 안 썼어요. 재화도. 참. 어쨌든 나왔으니까 잘 써보도록 합시다. <laughs> 오늘부로 망게임이라니. 자, 또 제 캐릭터 후기를 기다리시는 많은 백야극광 유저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열심히 또 키워가지고 솔직 후기를 남겨보죠. 피아랑 제노.